러시아에서 한국 온 지 몇 년 되셨어요?
아니, 10년 넘었어요.
아유, 오래되셨네요. 그래서 한국말 잘하시는구나.
음,
그 러시아 전쟁 같은 거 이렇게 자꾸 뉴스 같은 거 자꾸 보게 되죠.
그렇지.
아유, 거기서 오셨으니까.
예,
거기 그 친척들 중에 뭐 가족들 중에 뭐 이렇게 전쟁에 끌려간 사람 없어요?
어, 없어요.
아유, 다행이네요.
예,
그 전쟁 중이면 거의 50 안 된 사람들은 다 끌고 가잖아요. 그죠?
그렇지.
아휴, 그 남자들은 진짜 막 도망가는 사람도 많겠어요. 안 끌려가려고.
아, 도망간 사람도 있지. 그러면 또 거기를 되게 고향으로 들어가기 힘들지. 만약에.
그렇죠. 북한에서 많이 갔잖아요. 북한 군인들이 러시아에 많이 갔잖아요, 이번에.
네. 아, 뉴스 보다가도 기분 나빠서 막 안 볼 때도 있고, 보면 어, 너무도 불안해.
아휴, 그렇죠. 불안하죠. 뉴스 같은 거 보다가 안 볼 때 있죠. 아이, 전쟁이 없어야지. 전쟁 있으면 아유 힘들어요. 우리도 야, 한국도 북한하고 옛날에 6.25 전쟁 때 엄청 힘들어서 사람들 엄청 죽고.
어, 그렇지.
예, 아유 전쟁은
M1 죽으면 얼마나 나가요?
예, 전쟁은 엄청 힘든 것 같아요. 한국 국적 취득하셨어요?
아니,
어, 그러면 연장하고 연장하고 그러겠네요.
예, F4 비자니까 3년에 한 번씩 연장하고.
예. 아, 러시아는 언제 갔다 오셨어요?
러시아 언젠가 1년 전에 어,
예. 1년 전에? 어. 블라디보스톡이에요? 고향이?
하바롭스크.
하바롭스크?
응.
어.
블라디보스톡하고 하바롭스크 안 멀잖아요.
예. 처음에 한국에 올 때 어떻게 오셨어요? 누가 아는 사람 있었어요?
예, 우리 조카가 여기 결혼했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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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
한국 분하고. 그래, 처음에 들어와서 결혼식 오느라고 왔는데 너무도 좋아.
그래서 오기 좀, 아, 아, 예, 예, 예.
여기 들어오니까 밥도 맛있지, 김치도 맛있지. 그리고 사람들도 딱 우리하고 똑같잖아요, 뭐.
그렇죠. 그렇죠.
그런데 처음에는 말 달지 못해서 너무 힘들었어요.
예. 아, 처음에 힘드셨구나.
음,
음. 지금은 가족들 거의 다 한국에 있어요? 아니면 거기 있어요? 친척들, 가족들?
아니, 딸 있지.
아, 딸이 러시아에 있구나.
예, 예.
아휴, 딸은 왜 안 오세요? 한국에 안 오세요?
딸이?
네.
아, 아니, 말도 딸지 못하지.
직업이 좋아서? 아,
가서 어떻게. 그리고 손주가 거기서 다 학교 졸업하고 있지. 공부하고 있어요.
아, 아, 그래서 뭐, 다른, 말은 뭐 와서 배웠잖아요.
어,
처음에 고생 많이 했죠. 처음에 한국 와서.
너무도 힘들었어요.
예, 너무 힘들었죠.
어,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 있을 적에 조금 배웠겠는데 이렇게 들어올 줄 누가 알았겠어.
예. 아, 그렇죠.
그래도 그때 조금 배웠더라면.
어. 근데 얼굴이 한국 사람 같아요? 얼굴이? 그런 소리 많이 듣죠? 얼굴이.
교포잖아요.
아, 교포니까. 아,
3세.
아, 3세. 그러니까 그 얼굴이 그러시구나. 한국 사람 같구나. 어. 발음도 정확하세요. 말씀 잘하시네, 한국말. 우리 와이프 베트남 사람인데 한국말 배우기 어려워해요. 한국말 어려워해요.
예.
7년 됐는데 한국 온 지.
음,
어려워요. 한국말 어렵대요. 너무. 처음에 한국 와서 고생 많이 했잖아요. 처음에.
그치.
오늘 우시장에 왜 가세요? 뭐 볼일 보러 가세요?
예.
어. 우리 와이프가 마장동 우시장 잘 와요, 여기. 돼지 부속 이런 거 사러 여기 엄청 좋아요. 여기 맛있고 싸고 여기.
아, 어,
그래서 우리 와이프 잘 와요, 여기 사러. 여기 오면은 이것저것 많이 사요.
음.
여기 참 잘 돼 있어요. 또 러시아에 언제 또 다시 가야 되겠네요. 가고 싶죠? 많이 고향에 궁금하고 가고 싶죠?
그렇지.
예.
아이들 보고 싶지.
그렇죠.
그러면.
궁금하죠. 그래서 비행기 타고 몇 시간 걸려요? 러시아까지?
바로 가면 3시간인데 지금 바로 비행기 없어요.
예. 어디 갈아타요?
중국 하바롭스 아니면 모스크바 하바롭스.
중국? 어, 어, 모스크바,
그래 시간 많이 걸리지.
아, 그렇죠.
옛날엔 그저 딱 3시간이면.
예.
근데 이거 코로나 끝나고 없어요.
아, 코로나 끝나고 없어졌구나.
비행기 바로. 예.
아. 러시아에서 오신 분들이 마음고생 많이 하세요. 지금 전쟁 중이어가지고 북한군이 러시아에 많이 가 있잖아요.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. 총알받이로 가 있는데, 아휴. 그 북한에서 한강이 그 노벨 문학상 받았잖아요. 그 패러디인 건데 웃겨가지고 남조선 괴뢰도당들은 노벨문학상을 북한 건데 뺏어간 거예요. 북한은 풀떼기만 먹고 살기 때문에 채식주의예요. 공산주의, 사회주의, 채식주의 3대 주의입니다. 남조선 괴뢰도당들은 노벨문학상이 북한 건데 뺏어가시오. 자꾸 그런 짓 하면 서울 한강을 곡사포로 불바다를 만들가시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